안녕하세요, 섭입니다. 이번에 렉스턴이 왔어요. 렉스턴이 왔어요. 안녕하세요, 섭입니다. 렉스턴 뉴아레나 이천이십오 년 형이 왔습니다. 지금 이 차량은 사천육백만 원 정도 합니다. 사천육백만 원 정도 하는데 차가 하얀색이고, 우후. 지금 기본적인 건 다 되고요. 쓰리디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smart driving 패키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. Smart driving 패키지는 안전사항입니다. 안전사항. 후측방 충돌 보조, 전방 충돌, 후측방 충돌 보조 이런 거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지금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크롬휠이 들어가 있습니다. 요 휠은 이십 인치 휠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밑에 발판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. 스마트 키, full auto 에어컨, around view, 반자율 주행 다 되는 차량입니다. 차 깔끔하죠? 깔끔합니다. 자, 이제 이 차량을 오늘 작업을 해서 내일 고객님께 인도해 드릴 예정입니다. 완성되면 다시 업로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섭입니다. 지금 렉스턴, 렉스턴 뉴아레나, 뉴아레나 지금 고객님께 가져다 드리고 있습니다. 차 상당히 조용하네요. 조용해요. 이렇게 큰 차가 승차감도 이렇게 좋을 수가 있는 건가요? 자, 렉스턴을 안 타보신 분들은 이해를 못 하실 거예요. 자, 이 차량은 지금 사천육백오십만 원 차량인데, 아, 지금 around view하고 driving 패키지만 집어넣은 차량이에요. 상당히 고급지죠? 이렇게 기아도 이렇게 있고 깔끔하네요. 열선 통풍 기본으로 되고 full auto 에어컨에 드라이브 모드 다 되고요. 아주 좋습니다. 고객님께 안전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